뭐 매일경제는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칠일자 기사예요. 비상계엄 보고 한국을 떠났는데 다시 돌아온 외국인들은 은행주 담았다. 계엄 선포 사태를 단초로 은행주에서 대거 이탈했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달부터 이제 우리나라가 안정이 되자 이달부터 대대적인 복귀에 나섰다고 전 정부 value 프로그램에 이끌렸다가 발걸음을 되돌렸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부스트업에 다시금 기, 기대를 거는 모양새가 됐다. 다시 주, 주식 투자자들이, 떠났던 주식 투자자들이 다시 한국으로 왔다는 건 좋은 징조죠. 십칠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달 들어 이날까지 외국인 에, 케이비금융을 천이백팔십억 원어치를 사들였고 외국인의 매수세 칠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케이비금융의 외국인 지분율은 최근 칠십팔 퍼센트로서 되찾았다. 케이비금융 에, 외국인 지분율은 value 프로그램이 발표되기 전인 지난 초 연초 칠십이 퍼센트였다가 계엄 선포 사태가 벌어진 이후, 계엄이라는 것은 이만큼 줄탄핵이라든지 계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나라에 많이 예, 피해를 주는 거예요. 될 수 있도록 이런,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되죠. 여야가 다 자기가 국가에 대해서 어, 잘못됐다고 보고 원인은 나는 줄탄핵으로 보는 거예요. 케이비금융의 외국인 지분율은 value 프로그램이 발표되기 전인 지난 연초 칠십이 퍼센트였다가 어, 계엄 선포 사태가 벌어진 지난해 십이월 삼일 무렵에는 칠십팔 퍼센트 넘었다. 이후 약 반년 만에 외국인 보유 지분율을 되돌린 셈이다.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어, 이, 이재명 정부 칭찬하자는 게 아니라 잘한 건 잘했다고 말해줘야죠. 그리고 국민의힘당은 빠른 시일 안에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어, 자기 역할을 어, 잘해, 다 해야 된다고 봐요. 뭐 견제를 하고 뭐, 뭐 요즘 그 예, 이재명이 정부에서 뭐 새로운 내각을 꾸미는데 어, 인사들에 대한 건 아주 철저하다 못해 비정할 <laughs> 정도로 난도질을 하는데 어, 뭐 어떤 부분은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또 극심하면은 뭐 이, 인사를 어떻게 뽑겠어요? 그렇게 심, 심하면은.